음.
유학을 간 거고.
음.
나는 틱톡 영어거든요.
이게 센스로 하는 거지.
Can we battle?
Battle?
Yes.
I'm ready. Bring it on.
What's up, my boy?
What's up, my girl?
나는
이거 골라서 좋아.
아, 이거 골랐어?
어.
여기 보여줘. 나는 이거는 이따 가자.
내 남편 이게 나만 내 선택했지.
미쳤다. 나 오늘 좀 좋을지도?
이게 뭐야 근데?
고무.
너무 기쁜데? 뭐 나왔어? <laughs> 이거 안에서 바뀌었다니까?
상관없긴 해, 사실.
오케이. 아, 미친.
어, 이 색깔은 오리 색깔.
오리면 내가 바꿔줄게.
나 오리도 꾸멍.
아니야. 오리 내가 말했잖아. 미크로 모에화 된다고.
어, 아니다.
아우! 뭐가 더 좋아?
어머, 너무 귀여운데? 어머, 어머.
오늘 스킨이야.
맞아. 이거 오늘 좀 얘를 시작으로 오늘 구매가 괜찮았어. 일단 얘는 어, 개 귀엽다. <laughs> 귀엽다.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엽다.
어, 근데 얘는 특징이 없는 유령인가 봐.
알이 안 나와 있네.
응, 그래도 유령은 사쿠야. 스테디에 이런 뮤비 나와. 아, 난 진짜로 긴토키 나온 거 줄 수 있어. 근데 신파치 나온 거 줄 수 있어. 나 김파, 나 긴토키랑 신파친도 줄 수 있어.
어쩌면 언니랑 만났을 때 푸지를 한 번은 해야 돼.
응.
푸지를 한 번은 해야 돼.
그니까 우리 둘이 이번에 일본에서 안 했어?
이번에 했는데.
아, 너 가질래?
아, 아니야.
어, 근데 개 무거워. 어, 그래도
크다. 나도 구경할래.
그쵸. 어, 근데 이거 엑조디아냐? 어, 나 이거 회사에 둘래. 아, 집에 둬야겠다.
또 몇 명의 돈을 보내.
<laughs> 몇 개 나왔어, 그럼?
계속 뽑았어. 나올 때까지 계속 뽑았어.
미쳤다. 진짜 개멋있어.
이렇게 끼는, 끼는 게 개웃겨.
아니, 왜냐면 이거 집에서 깨야 된단 말이야. 잃어버리면 어떡해. 나 다 잃어버리잖아. 이렇게 되는 거잖아. 미친. 아, 너무, 아, 좀 그런가? 뭐야?
그거 그 동생이 찍은 컴팩트.
어, 어떡해. 아, 나 네 마음이 너무 고마운 거야.
동생이,
되게 예쁘다. 응. 언니.
동생이 언니 거 안 찢어진 걸로 골라서 준 거야.
아, 진짜 너무 나 이런 거 너무 감동받는데? 감동되는디? 나 이거 너무너무 갖고 싶었어. 안녕하세요. 내가 이걸 드디어 갖는 날이 오는구나. 정리를 좀 해볼게. 미쳤다. 미친 거 아니야? 개 귀여워, 미친. 헐, 나 이거 어쩌 보자?
그 단체로 입는 고양이를 못 찾았어. 그거 없었어.
괜찮아, 이거면 돼. 고마워. 거의, 거의. 내가 맛있는 걸 오늘 꼭 살게.
근데 그 캐츠아이 알아? 어. 어디 생겼는지 알아? 어. 거기에 좀 그때 진짜 이것도 있었던 것 같아. 솔직히 있던 건 다 있었어. 근데 그냥
근데 우리 둘 다 부모님이랑 안 살아서 그래도 조금 당당하게 할 수 있긴 한데.
아, 나 동생이 부모님 이상이다.
아, 그치? 아, 근데 창우가 나를 한심하게 보면 못 견딜 것 같긴 해.
요요 좋아할지도.
아, 그럼 걔 물걸?
우리는 키라가 될 수 있는 돈으로 키라를 산 사람이 된 거야. 이만 원이면 그냥 공짜 아니야? 심지어 쓸 수도 있잖아.
이거 공짜로 줬네.
왜 안 올라오냐? 팍팍 키로하는 막 올라오던데.
아, 이거 내, 내 실력 이슈다.
아, 그런가?
어.
우린 아직 렌을 못 써서 그런가 봐. 렌 쓰면 우리도 할 수 있어.
모브. 제발 모브. 뭐해?
다시 가?
귀여워. 아니야. 귀여워.
아, 근데 귀엽다.
나는 이거.
어, 이거는 나에겐 뭘 해도 깡이야.
귀엽다. 귀여워.
이건 앙금만 아니길 진심으로 바랬는데. 얘는 근데 뭐야?
이게 뭐야?
난 얘가 누군지 모르겠어.
괜찮아. 나는 이거 있어. <laughs> 난 이거 있어. 뭐해? 귀여워. 아, 오, 안 돼. 응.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이거 안 나? 음, 귀 부분에 여기도 그래. 아니야. <laughs> 아직 아니야. 벌써 이렇게 좋아하면 어떡해. 아니, 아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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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저기 있다. 참, 저기 있다. 참, 엄마 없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엄마 손 없어. 엄마 아무것도 없어. 어, 엄마 억울해. 엄마 아무것도 없어. 참고 저기 있어. 왜? 아, 여기 있어.
음, 졸렸어? 뭐야?